자, 이제 간단한 폰북 어, 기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어, 전화번호와 이름을 클래스로 만들어 볼 거야. 여기는 그러니까 속성값만 있는 거지, 그 함수는 없고 속성값만 있는 그냥 클래스를 만들어서 그 클래스를 리스트에 저장해서 어, 자, 그걸로 전화번호와 이름을 관리할 수 있는 어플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자, name과 phone 두 개만 있을 거니까 일단은 속성, 생성자만 있으면 될 것 같아. 생성자 init, 그 다음에 self name과 phone number 두 개만 저장할 수 있는 name, 그 다음에 phone 객체를 하나 만들어 놓고 그 객체를 이 리스트에다가 append 시키는 방식으로 이 어플을 완성하려고 해. 자, 여기 보면은 name과 phone을 이렇게 어, 객체로 만들었는데, 물론 요거는 저 리스트로 이렇게 만들어도 돼. 그런데 지금은 이제 객체로 만들어 놓고 객체로 저장하는 거 연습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자, 실행시키면은 어, 이렇게 나오지. 메뉴를 입력하세요. 여기 여기 콜론 이렇게 할까? 콜론 이렇게. 다시 한번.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원하는 메뉴를 입력하면 되는 거야. 내가 일 입력하면 연락처를 내가 추가할 수 있으면 되고, 사 입력하면은 전체 출력하면 되고, 오 입력하면은 이제 종료할 수 있게 이렇게 이제 만들면 돼. 요거 메뉴도 보기 좋게 좀 나오게 할까? 보기 좋게. 프린트 곱하기 뭐 이십 번 이렇게 할까? 프린트 곱하기 이십 번 이렇게 하면 좀 보기 좋게 이렇게 나오겠지? 이렇게. 그럼 일 하면 이제 추가할 수 있고, 사 하면은 전체 출력, 오 하면 종료 이렇게. 자, M이 오면은 브레이크 되게 종료되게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해서 M이 오 하면은 빠져나와야 되는데 안 빠져나와. 왜 안 빠져나올까? 이게 문자라서 안 빠져나오는 거지. 문자라서. 여기가 수, 숫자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문자잖아. 그러면 여기, 여기를 바꿔주던지 아니면 integer로 바꿔주던지 둘 중에 하나 하면 돼. 여기는 그냥 이렇게 문자 표시해줘. 이렇게. 자, 그리고 빠져나올 때 또 여기다 뭐 표시해주면 되겠지. 어, 뭐, 뭐, bye bye, 뭐, 뭐, 이렇게 표시해 주던지. 그러면은 확실히 뭐 저 표시 어, 그 끝난 지 어, 끝난 거라고 이제 알 수 있겠지. O 하면은 이런 식으로 빠져나오면 됩니다. 자, 이제 일 번 메뉴 만들겠습니다. 일 번 메뉴, 일 번 메뉴, 일 번 메뉴는 if m이 일이면은 <coughs> 여기서 이제 추가하면 되겠지. 연락처를 이제 추가하면 돼. 연락처를 추가할 때, 어, 입력을 받으면 되겠지. 입력, 저, 연락처 추가. 그러니까 이름과, 이름 입력 받아야겠지. 이름, 이름 input. 여기다 이름 이렇게 입력받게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폰 번호도 입력받으면 되겠지. 폰. 자, input 전화번호 이렇게 입력받으면 되지. 자, 첫 번째가 if고 다 if로 이렇게 해도 되는데 어차피 동시에 선, 선택될 일이 없으면은 다 밑에 if는 elif로 이렇게 바꿔주는 게 더 좋아. elif. 그러면 위에 게 아닌 경우에 밑으로 내려오니까 훨씬 더 성, 성능 면에서는 좋아. 자, name과 폰을 이렇게 입력받은 다음에 뭔가 처리하면 되겠지. 어? 이렇게 가짜로 가짜로 한번 해보자. 이렇게. 어? 그러면은 프린트 완료 이렇게 어, 뭐 입력 완료. 가짜로 이렇게 하면은 저 어, 근데 저 가짜지. 실제로 이제 입력이 된 건 아니지. 변수에 받기만 한 거지. 변수를 리스 최종적으로 객체로 만드는 다음에 이거를 리스트에다가 추가해야지. 아무튼 여기까지. input, 아, 요거 하나 빠졌네, 요거. 이렇게. 자, 이렇게 됐을 때 가짜로 연락처 추가해 볼게. 가짜로. 이렇게 하면은 여기다 홍길동 뭐, 뭐 존이라고 이렇게 하고, 그다음 전화번호는 뭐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 이런 식으로 딱 입력 완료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이제 연락처가 추가됐으면은 전체 출력하면 그 입력한 그 존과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이 나와야 되겠지? 자, 가짜로 한번 출력해 봅니다. 사를 입력하면은 내가 입력한 전화번호, 이름과 전화번호 리스트가 이렇게 나오는, 한번 추가해 봅니다. 자, elif 이번엔 m이 사면 가짜로 이제 출력되면 되겠지. 일단 한 명만 출력하는 걸로 하죠. 한 명만. 한 명만 출력하는데, 보기 좋게 이제 출력하게. 어, 지금은 가짜니까 가짜로 합시다. 존. 다음 프린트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 이렇게 가짜로 출력되게. 근데 출력되는데 좀, 어, 보기 좋게 이렇게 출력되게 하기 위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이거 곱하기 이십 이렇게 프린트 곱하기 이십. 그러니까 이십 번 저 문자를 반복하는 얘기지. 자, 여기까지 한번 봅시다. 일단은 연락처 한번 추가해 볼게요. 연락처 일 추가. 그럼 존하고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 자, 입력 완료됐어. 이번에는 전체 출력해 볼게요. 사. 우리가 입력한 게 들어간 거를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가짜로, 가짜로 시연할 수도 있겠지, 이렇게. 어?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만들어 봅시다. 뼈대가 이제 만들어졌으니까. 근데 지금은 가짜로 했기 때문에 한 사람밖에 입력이 안 돼. 이거, 이것도 뭐 다른 사람 이름 입력하면 제대로 안 나오고. 그리고 이 if문 안에다 우리가 코딩을 하게 되면은 사실 나중에 코드가 길어지면은 가독성이 확 떨어져. 이 안에 코드가 이게, 이게 뼈대잖아, 뼈대. 이게 뼈대인데 이 뼈대가 막 그냥 막 이게 막 코드가 막 길어지면은 if문이 어디서 끝나는지, else if가 어디서 끝나는지 이것도 막 헷갈린단 말이야. 또 들여쓰기 이거 줄 맞추는 것도 힘들고. 그래서 보통 길어질 만한 요런 그, 어, 내용들 있잖아. 이건 if문 일일 때만 실행하는 요 코드잖아. 이런 거를 여기다 직접 코딩하지 않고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이거를 컨트롤 X 잘라버려. 위로 옮겨. 우리가 배운 함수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좋아. 함수. 자, 입력하는 거니까 이거 함수를 뭐라고 할까? 어, contact input이라고 할까? input? 아니면은 input을 먼저 하는 게 좋으려나? contact을 먼저 하는 게 좋으려나? input. 이런 식으로 함수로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게 좋아. 함수로. 근데 들여쓰기가 너무 많이 들어갔다. 잠깐만. 이것도 들여쓰기도 뭐 여러 칸 해도 상관없지만 될 수 있으면 이게 저 이렇게 보기 좋게 모양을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아. contact input 이렇게 해주고, 그럼 contact input을 만들었으면 이거를 여기다 넣어주는 게 좋다는 거지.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마찬가지로 contact display도 한번 여러분들이 함수 만들어 봐. 이거 요거를 잘라서 contact display로 만들어 봐.
요걸 없애버리고, 요걸 없애버리고 contact display, contact view라고 해도 되고, 뭐 이름은 그 편리한 대로. 디스플레이보다 리스트가 더 좋, 좋, 좋겠다. 리스트 의미가 contact list, 어? 이게 보기가 좋으네. 응? Contact list. 자, 요것도 이렇게 이제 옮겨서 define contact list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전체적으로 어, 자, 앞으로 좀 보내야 되는데, 어, 자, 이렇게. 그럼 요- 요거 뭐 보기 좋게 이렇게 좀 띄워도 되고, 관리하기 좋게 이렇게 좀 띄우고, 그러면은 이제 똑같이 동작하지. 이렇게. 그러면은 일 누르면 내가 이제 추가할 수 있고, 전화번호 이렇게 입력하고, 그 다음 사 하면은 전체 출력 똑같이 되지. 응? 근데 지금 가짜라서 지금 완성된 건 아니지. 그러면은 이제 일을 나눌 수도 있어. 어? Contact input은 뭐 어? 다른 사람이 하고, contact list는 또 이 사람이 하고, 이렇게 이제 완성할 수 있어. Contact input부터 이제 완성합시다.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입력 완료 이렇게 했는데, 입력 완료 전에 이거를 자, name과 phone을 이용해서 객체를 만들어야지. 그렇지? 객체를 만든 거를 저 pbook에다가 넣을 거야. Pbook에다가 pbook, 자, 리스트에 객체를 append 하면 되죠. Append element 넣는 방법. 자, 리스트에 element를 넣을 건데 그 element가 바로 우리가 이제 만들 객체지. 객체, contact 객체. 자, conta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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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name과 phone을 이렇게 넣어주면은 객체가 딱 만들어지잖아. 그, 그 객체를 그 <clears throat> 변수에다 대입해도 되고, 근데 그 변수가 필요 없지. 지금 리스트에 바로 넣을 거니까. 그래서 그 객체를 바로 리스트에 이렇게 append 해 놓으면 되지. 그럼 이제 추가가 되는 거지.
자, 추가가 이제 됐다고 치고 이제 요거 contact list 이제 추가합시다. contact list 가짜로 있잖아. 가짜로. 가짜로 하면 안 돼, 이제. 가짜로 하면 안 되고 진짜로 해야 되겠지? 자, 진짜로. 자, for x in, 자, pbook 안에 들어있는 pbook이 리스트니까 iterable 데이터라서 for문을 돌릴 수 있지? pbook 안에 객체가 들어있잖아, 지금. 그 객체가 들어있으니까 그 객체를 출력하면 되겠지? 프린트. 자, <clears throat> 이름. 자, 이 안에 들어있는, 이 안에 들어있는 객체 안에 들어있는 name을 출력하면 되고, 이렇게. 다음 프린트 전화번호, 이 객체 안에 들어있는 전화번호를 이렇게 출력하면 되겠지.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입력한 이름과 전화번호가 저장이 되는 건지 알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 일 연락처 추가. 자, 테스트 일, 이, 삼, 사, 오. 자, 또 추가해 볼게. 일 연락처 추가. 자, 이번에는 애플 사, 오, 육, 칠, 팔. 자, 정말로 들어있는지 사 전체 출력. 전체 출력 딱 들어있는 걸 알 수 있지. 테스트 일, 이, 삼, 사, 애플 사, 오, 육, 칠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전체 리스트가 이렇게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빠져나가고 난 다음에 다시 실행했을 경우에는 데이터가 다 없어져 버려. 저장 기능이 없었기 때문에. 어? 리스트에만 저장돼 있지, 여기에 그 우리 저 하드디스크에 저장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이제 어플리케이션이라서 여기서 실행해도 되지만, 어, 자, work로 가볼게. 여러분들 그 저장되어 있는 위치 있지? 어, 저장되어 있는 위치에 가서 지금 test graphics로 되어 있네. 저장되어 있는 위치에 가서 더블 클릭해도 실행이 돼, 이게. 이렇게. 이게 저 실행 파일이나 마찬가지야. 파이썬은 파이썬 그 어, 컴파일러가 이제 내장돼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그 실행이 돼, 아예. 그래서 요, 요거를 아무데나 저장하지 말라는 이유가 그, 그거야. 이거를 그 우리 Windows 그 오에스가 있는 데다 막 저장하잖아? 그러면 이게 그 이게 이제 바이러스 역할을 할 수도 있어. 백신 프로그램 이런 거 막 이렇게 그 실행 못하게 막을 수도 있거든. 그래서 아, 그, 저 그렇지 않은 폴더에다 저장하라고 한 이유야. 그러니까 이렇게 저장하면 되는데 문제는 전체 출력하면 아무것도 없어. <laughs> 어? 저장이 안 돼 있어서. 어? 이거 뭐 쓸 수는 있는데, 어? 뭐 여기서 테스트 할 땐 되는데, 어? 테스트 할 때는 되는데, 어?
되잖아. 근데 이제 빠져나가고 난 다음에 다시 할 때는 이게 날아가 버리고 없어. 어? 그래서 이거 저장 기능을 하나 이제 넣을게. 저장 기능을 하나 넣읍시다. 어떻게 넣으면 되냐면은 오, 육 전체 출력 전에 하나 넣을까? 전체 출력. 그러면 프린트 삼 번에다 하나 넣읍시다. 삼 번 저장. 저장을 내가 하고 싶을 때 저장해도 되고 아니면 자동으로 저장되게 해도 되고. 근데 일반적으로 메뉴에서 저장하게 돼 있지, 대부분 다. 삼 번 저장, 저장 하나 넣읍시다. 저장. 그럼 여기 삼 번에다 저장 하나 넣으면 돼. 저장. 다시 뼈대를 만들었으니까 이제 쉽지. 저장. Contact save. 이렇게 세이브라는 함수를 이렇게 하나 만듭시다. 이렇게 저장 기능. <clears throat> Contact save 이제 만들면 돼. 이런 형태로 하는 거야. Contact save 여기다 어 그냥 보기 좋게 그 위치에 맞춰서 이렇게 찾기 좋게 위치 이렇게 지정해 줘도 되고, 지금은 여기다 그냥 합시다. Define contact save 여기다 이제 저장하게 하면 되는데, 그 <clears throat> 객체 형태로 이렇게 돼 있는 저장하는 거는 저장하는 걸 도와주는 그 모듈이 있어. 피클이라는 모듈이 있거든. 그걸 이용해서 저장할 거야. 여러분들 파일 입출력하는 거는 그 아스키 코드 텍스트 파일로 저장하는 방식이 있고, 텍스트 파일로 저장하는 거는 파이썬에서 기본적으로 이제 그 제공을 해줘. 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어, 따로 이렇게 그 인터넷 같은 데서 찾아봐서 이제 익힐 수 있을 거야. 근데 이런 객체라든가 리스트라든가 이런 거는 그 텍스트 파일로 저장을 못 해요. 요거는 어? 그 객체이기 때문에 객체를 저장하기 위해서는 별도 그 모듈이 필요한데, 그 모듈 이름이 뭐냐면은 이거는 자 이걸 사용하면 됩니다. 피클이라고 있어. Pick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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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피클이라고 어 이제 이런 모듈이 있는데, 이거는 어 자, 바이너리로 객체를 저장할 수 있게 이렇게 도와주는 거야. 자, pickle, pickle 했죠? 그럼 피클을 이용해서 저장해 볼게. 자, contact save 있지? Contact save 있으면 이제 저장을 하면 되는데, 자, 지금 실행 파일이 있는 그 위치에 저장하는 거야. <clears throat> 절대 경로로 저장할 수도 있지만 상대 경로로 여기에 그 우리가 그 실행하는 실행 파일 그 옆에 그냥 딱 저장이 되기를 할 거야. 자, <clears throat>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아, 파일을 오픈하면 되는데, 오픈하는 건 그 내장되어 있는 그 어, 파이썬에서 그냥 사용할 수 있는 내장 함수야. 자, 오픈을 해볼게. 자, 파일이라고 하고 파일 오픈.
자, pbook. 확장자는 우리가 정할 수 있어. 그냥 확장자는 그냥 P로 정할게. P. 확장자를 윈도우, 윈도우즈에서 사용하는 확장자를 쓰게 되면 안 되지. 잘못해서 그 오동작하니까 <clears throat> 별도로 우리가 확장자를 만들어주면 돼요. 파일은. 자, pbook 이렇게 해주고, 자, 여기 이제 중요한데 write binary 이 모드로 이렇게 <clears throat> 이 모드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따로 설명 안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제 열면 돼. 열어서 거기다가 이제 저장하면 돼. 어? write binary. 자, 요거는 뭐냐면 <clears throat> 근데 write binary로 이렇게 저장을 하게 되면은 어, <clears throat> 기존의 파일을 덮어 씌워 버려. 그렇기 때문에 그 늘 그 어, 저, 저거를 읽어와서 이제 그 수정한 다음에 저장하고 이래야 돼. 아무튼 그런 뭐 건 있고, 저장하는 건 이제 하겠습니다. 피클을 이용해서 저, 저장하겠습니다. 자, 피클 점 dump <clears throat> 이걸로 이제 저장하면 돼. 뭘 저장할 거냐? 우리가 저장할 게 바로 pbook을 저장할 거지. pbook. 파일 이런 식으로. 이 안에 pbook이 없으면은 바깥에 있는 걸 그 자동으로 이제 그 찾아오는데, 이 안에 혹시 pbook이 있으면은 또 그 문제가 생겨. 그래서 pbook 바깥에 있는 건 요거는 어, 쓸 때는 좀 조심을 해야 돼. 아무튼 이렇게 저장합시다. pbook 여기 선언한 게 없으니까 바깥에 있는 걸 참조하는 거야. 자, pbook 이렇게 해서 저장하는지 여기까지만 한번 해봅시다. 여기까지. 자, pbook 저장하는지 한번 볼게. 자, 일. 자, 테스트 일, 이, 삼, 사. 자, 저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 어? File is not define 해가지고 에러가 나네. 자, 내가, 내가 파일, 파일로 했네. 그 선생님, 이거 F잖아, F. F로 했는데 파일로 했어. F. 미안해. 자, F로 이렇게 저장하면 돼. F. 어? 자, save. 자, save 저장하고 난 다음에는 요거 close 한번 해볼게요. Close. 자, close. 요거는 이제 파일을 그 열고 난 다음에 이거 저장해 주는 건데, 그, 그, 맨 끝날 때 한번 해줘도 되고, 어? 자, 파일 close. 여기까지 되는지 봅시다.
그러면은 일, 자, 테스트 일, 이, 삼, 사. 자, 일단 저장해 볼게. 저장. 이번에는 무사히 통과했네. 자, 빠져나가 볼게. 자, 빠져나가고, 자, 위치로 가볼게. 여기, 여기 위치가 work잖아, work. 자, work 위치에, 자, 수정한 날짜 pbook 여기 만들어진 걸 알 수 있지. pbook 점 p. 요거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pbook 점 p. 저장까지는 일단 성공했어. 자, 그런데 이제 그, 어, 이게 저장은 덮어 씌우는 거거든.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가 어플을 그 시작할 때 저장되어 있는 저 pbook을 이제 가져와야 돼. 어? 가져와서 저거를 그 이제 load 해야 되거든. 그래서 가져오는 걸로 이제 아, 하나. 자, 이제 가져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가져오는 걸로. 자, 가져오는 거는 그냥 처음에 그냥 가져오는 걸로 하자. 그냥 이거 함수 별도로 만들지 말고. 어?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자, 가져와야 되니까 f는 open, 어, 이 파일이 시작할 때 그냥 바로 먼저 가져오게 하려는 거야. open, 자, p pbook p를 가져올 건데 이번에는 뭘로 가져올 거냐면은 read binary. 음, 요거 single quotation, double quotation은 뭐 상관없어. 자, 이렇게 이제 가져 어, read 읽었잖아. 그러면은 요거 이제 가져오면 돼. pbook에다가 요거를 pickle 점 load f를 이렇게 가져오면 돼. 가져온 다음에 바로 그냥 닫아버립시다. 어? 이렇게. 그러면은 어, 읽어들여서 그 다음에 가져오면 돼. 이렇게. 처음에 어, 이제 가져오면 되는데, 근데 요거 이제 단점은 있어. 요게 만약에 처음에 pbook이라는 그 파일이 없으면은 어? 이거 load를 못 하거든. 그래서 여기다 예외 처리는 좀 해야 돼. 예외 처리. 어? if f가 어? 저게 없으면은 저게, 자, 요거는 지금 어, 예외 처리를 좀 해야 되는데 저게 없으면은 뭐가 리턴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 그래서 요거는 자, print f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한번 지워볼게. 이렇게 지우고 자, 한번 실행시켜 볼게. 뭐가 리턴 되는지 한번 봅시다. 어, file not found error가 이렇게 나오네. 음?
No such pbook 해서 try 그 다음에 이렇게 load load가 됐지? Load 된 걸 알 수 있어. 그럼 전체 출력하면 좀 들어가 있는 건 확인할 수가 있어. 자, 가져올 때는 이렇게 파일이 없으면은 그 이제 file not found 에러가 이렇게 발생을 해. 그 예- 예외 처리하는 게 바로 이제 try except라는 게 있거든. 그래서 어 이걸 이용해서 에러가 났을 경우에는 가져오지 않게 하고 에러가 나지 않았을 때 그 경우에는 load 해가지고 이제 가져와서 저장하면 됩니다. 그리고 저장하는 기능 save까지.